각 지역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오늘은 유튜브 방송을 통해 주민들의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전하며 지역과 함께 성장하고 있는 기독교 대한감리회 무지개교회를 찾아가 봅니다. 최종우 기자입니다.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 양곡리 한 상가 건물에 들어선 무지개 교회. 창립 8년째인 무지개 교회는 무지개 색깔처럼 다양한 얘기와 다양한 사람들이 만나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무지개 교회는 비록 작은 공동체이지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뭐 벼룩시장을 한다든가, 또한 이 동네에서 우리 동네 참 재밌다라는 유튜브 방송을 한다든가, 또 놀이지도사 자격증, 또 연극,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이 지역 사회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양곡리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우리 동네 참 재밌다. 제목부터 흥미감을 더해주는 우리 동네 참 재밌다는 마을 유튜브 방송.
우리 동네 참 재밌다는 이 지역사회 이야기와 교회 이야기를 함께 묶어가는 유튜브 방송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예수님을 믿든 믿지 않든 기독교의 이미지, 교회의 이미지를 좋게 하고 그들에게 어떻게든 예수님과의 말씀을 들려주고 싶은 취지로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 3월 첫 방송을 시작으로 5편의 주민들의 얘기가 소개됐습니다. 첫 번째 소개는 발달장애인 지원 네트워크인 파파스윌 사회적 협동조합 엄선덕 이사장. 엄선덕 이사장은 사회와 연대하는 무지개 교회에 찬사를 보냅니다.
무지개 교회가 저희를 찾아오시고 또 이 마을에서 이런 그 애쓰는 마을 사람들을 함께 품는 그런 공동체를 이렇게 찾아다니시고 그 공동체를 홍보해주고 싶어 하시는 이 말씀 전하셨을 때 참 세상으로 들어가는 교회다 이런 생각이 들고 감사했습니다.
김포시 의회 김계순 의원. 김 의원은 지역을 성장시키는 유튜브 방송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김포라는 공간, 양촌이라는 공간이 성장할 수 있게 해주는, 그리고 서로 돌아다 볼 수 있고 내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이야기가 궁금해요라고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따뜻한 방송, 꼭 필요한 방송, 너무 좋은 방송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28일 우리 동네 참 재밌다 제작 현장. 양곡리 마을의 인형극단 레인보우를 열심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진행을 맡고 있는 연극배우 정재은 씨. 배우 출신이어서 그런지 단원들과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을 계속 만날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그 정보들을 통해서 그냥 정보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서로 나누기도 하고 또 함께 하기도 해서 발전하는데 그냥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무지개 교회는 이 같은 지역 섬김뿐 아니라 해외 선교지를 향해 장난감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중부연회 웨슬리 사회 네트워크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인 장난감 선교를 위해 초교파적으로 장난감 선교회를 구성 중에 있습니다. 지난달 말 장난감을 받은 미얀마의 한 고아원 원장은 아이들에게 사줄 수 없는 장난감을 받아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မင်္ဂလာပါ။ ကျမတို့က ကလေးတွေကို ထမင်းတော့ဝအောင်ကျွေးတယ်ပေါ့။ ဒါပေမဲ့ အရုပ်တွေကို မဝယ်ပေးနိုင်ခဲ့ဘူးပေါ့။ ဟိုဘုရားသခင်ပို့ဆောင်ပေးခြင်းကြောင့် ဆရာတို့နဲ့အသင်းတော်က ဒီလိုမျိုးကလေးတွေကို အရုပ်တွေအများကြီးလာပေးတဲ့အတွက် အရုပ်တွေမျိုးစုံပေါ့ အများကြီးလာပေးတယ်။ ကျေးဇူးတင်တယ်။ ကလေးတွေလည်းတအားဝမ်းသာတယ်။ ကျမလည်းကလေးတွေကိုကြည့်မှ တအားဝမ်းသာတယ်လို့ ကျေးဇူးတင်ပါတယ်။ ဆရာတို့နဲ့အသင်းတော်ပေါ်မှာ ဘုရားခင်ဆက်လက်ပြီးမှကောင်းချီးပေးပါစေ။
유튜브 방송으로 마을을 홍보하고 장난감 사역으로 먼 나라 어린이들을 섬기고 있는 무지개 교회. 무지개 교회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찾아주는 무지갯빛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무지개교회는 그냥 예배만 드리는 공간이 아닙니다. 무지개교회는 사람들이 만나서 자기의 꿈과 희망을 이야기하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희망을 찾아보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래서 무지개교회 사역에 저도 기대가 됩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